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 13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는지를 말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지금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냥 감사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한 강조의 표현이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들을 바라보며 감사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알기 전에 이 세상에 속하여 살아갔을 때와는 분명하게 다른 삶을 살게 되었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삶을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을 가리켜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믿음과 삶을 보니까 그들은 주님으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임을 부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감사할 수밖에 없는 더 깊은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13절 하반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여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이 누구로 인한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늘의 영원한 복을 누리게 된 것은 우리의 선행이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으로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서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 때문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사실. 바울은 바로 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배우면 배울수록 인생을 살아가는 구체적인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깊이 느끼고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 각자에게 이런 고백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 나오게 된 것, 그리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것, 성령을 받게 되고 주님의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까지, 그 외에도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의 순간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싶을 정도로 설명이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결국 동일한 고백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건 내가 한 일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이다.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은혜가 무엇인지 가슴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3주 정도 복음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짧은 시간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온갖 다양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바울이라는 한 사람이 뭔가를 열심히 노력하고 어떤 특별한 결과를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각자의 삶과 인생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 각자가 복음을 듣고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만드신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셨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은혜라는 말 외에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너무나 신비스럽고 놀라운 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 두 번째는 부르심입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지금 이 말씀을 보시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선택하신 것만이 아닙니다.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꾼으로 쓰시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 별 볼 일 없어 보였던 사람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와 동일한 목적으로 부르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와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르심은 단순히 일을 시키기 위해서 부르시는 것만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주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첫 번째 기적이라 불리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경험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물 떠온 하인들입니다. 주님의 일에 부르심을 받아서 직접 그 일에 동참한 사람들, 그 혼인잔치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지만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사람들은 오직 물 떠온 하인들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기 위한 일꾼으로 부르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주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모든 일들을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게 하시려는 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콕 집어서 부르셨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축복입니까? 이 부르심이 얼마나 크고 영광스럽고 소중한 일인지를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잠시 얻고 누리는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하늘의 영광을 얻게 됩니다. 14절 하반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삶에 주어진 약속, 바로 그 영원한 하늘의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보고 듣고 경험할 수 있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감사의 이유들을 말한 뒤에 마지막 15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영광을 얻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굳게 서서 주신 말씀과 명령을 지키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가르침을 받은 대로 지키라는 것이죠. 세상의 흐름대로 죄 가운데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단의 유혹과 영적인 공격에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부르셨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놀라운 영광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런 때일수록 더 굳건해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나를 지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드는 여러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게 되고, 그런 때 우리는 흔들리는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로 그때 굳건하게 바로 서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을 때 그 모든 상황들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더 깊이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깊이 묵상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여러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